아래 빈칸의 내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당기순이익은 과대 계상된다 이렇게 있죠. 둘 다 선수수익은 부채입니다. 그렇죠? 선급비용은 자산이에요. 이것을 모르시면 안 되겠죠. 우리 대원칙이 있어요. 대차 평균의 원리. 여기 보시면 자산하고 이익은 비례관계입니다. 왜? 자산은 차변에 있고 우리 자본의 이익은 대변에 있죠. 결국 자산이 증가되면 이익이 증가되고 자산이 감소되면 이익은 감소되는 겁니다. 반대로 부채는 반비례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 이익은 어디에 있습니까? 대변에 있죠. 부채도 대변에 있어요. 결국 이익이 과대되면 부채는 과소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선수수익이 지금 부채죠. 지금 당기순이익은 과대 계상된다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우리 선수수익은 어떻게 됩니까? 과소 계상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선급비용은 자산이죠. 그러면서 당기순이익은 과대 계상됐습니다. 결국 선급비용이 자산이기 때문에 이게 과대 계상되어 있다면 당기순이익은 과대 계상된다. 이런 답이 나와야겠죠. 우리 자산과 이익은 비례관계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